오빠, 서천 씨큐리움 알아?
아니, 처음 들어보는데?
언니들이 다녀왔는데 거기 해양생물 박물관? 유빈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
그래? 근데 서천은 좀 멀기도 하고 좀 가까운 데가 낫지 않을까?
그래서 안 갈 거야?
아, 유빈아, 우리 저기 갈 거야. 저기 맞아, 근데? 저기 아닌가? 저 뒤인가?
맞아, 저기야. 관람객 주차장.
아,
오빠, 여기서 이걸 걸어 내려가는 거다.
아빠, 오태민이 좋아하는 탕어예요.
그래요? 상어가 있어요?
오잉? 오태민 탕어. 어. 탕어 맞지? 탕어 맞아? 저거. 이거.
이거 뭔데, 유빈아?
이거?
어.
나 몰라.
몰라?
하지마.
소라예요.
유빈아!
조개.
조개도 있어요.
조개.
아빠가 좋아하는
문어. 아빠는 문어가 좋아.
아닌데.
낙지인데.
낙지네.
우와! 대왕 조개.
대왕 조개.
대왕 조개.
대왕.
나니? 우와!
아빠 여기도 꽃게.
대왕 조개.
유빈아, 그 꽃게가 더 커, 이 꽃게가 더 커?
이거. Hi.
것 같아.
다리가 더 크잖아.
다리가 더 크구나.
이거는 꽃다발 이끼벌레래.
아빠, 아, 이거 두 개 중에 누가 더 예뻐 이게?
예쁘게 생겼네. 어? 아빠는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미더덕도 있고,
미, 더,
이거는 멍게래, 멍게. 먹을 수 있는.
뚝배기.
상어 같은 경우는 배가 뚱뚱하면 수컷이에요. 왜요? 알을, 알을
근데 일로 와봐.
어?
제외하고 나중에 보는 모든 것들은 국내 바다에서 보실 수 있어요.
진짜 근데 여기 잘 해놓긴 했다.
하나, 둘, 셋, 완성!
엄마, 누구 게 더 예뻐?
유빈이께 더 끼, 예뻐.
당연히.
여기다가 올려놓으시고요.
버튼을 눌러. 됐나봐요. 맞아? 이거 저장하기.
으쌰. 촬영하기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아, 잘했어요. 귀여워. 아, 저장. 글쎄요. 우리 거 아닌데 저거.
완료됐습니다. 우리 한번 보러 가볼까?
됐습니다. 가보자.
떠봐.
내 거 아닌데.
유빈이 거 맞아, 사랑이.
아니, 뭐야. 어디가, 어디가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유빈이만큼 빠르다.
그러게. 아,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여기 봐봐. 우와, 이게 다 고래 뼈래.
네?
와우.
우와.
여보 하고 와.
아니야.
유빈아, 이거 가방.
천천히.
자, 어디 나가.
자. 오유빈 씨 어떻습니까?
좋아요.
뭐 봐? 하늘에 있는 거 봐? 우와.
난 다 안 무서워. 다 안 무섭다? 다 안 무서워요.
그래요.
놀라지 않아요. 좀 많아도 놀라. 엄마 고래랑 그리고 아빠 고래. 멀죠?
우리 이제 일어나서 다른 데 가볼까?
더 멀죠?
뭐 왜 이렇게 자꾸 누워있지?
한 번만 눕자. 그리고 그냥 가자. 손잡이 잡고 얼음.
알았어. 이리 와봐, 유빈이 이제.
유빈이 차례.
자, 유빈이 차례.
손잡이 잡고
오유빈 박사님 뭐가 보이시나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유빈아, 조심조심.
엄마, 또 와봐.
알았어, 가보자.
구멍이 넓지?
우와, 이거 뭐야?
엄청 넓죠?
엄청 넓다.
아빠도 할 수 있어요?
천천히.
아빠, 일로 와봐. 너 거기 가까이 있어.
알았어.
내 더해줘요.
여기 키재 마키. 안 되겠다.
네, 다음에 이용해 주세요.
우리 다음에 올 때는 꼭 하자.
도현아, 저거가 도현이.